오늘 하나님 말씀은 레위기 십오 장입니다. 레위기 십오 장 일 절에서 십 절까지 우리 교독하겠습니다. 일 절에서 십 절입니다. 먼저 제가 한 절 읽겠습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와 아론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그의 유출병으로 말미암아 부정이 이러하니 곧 그의 몸에서 흘려나오든지 그의 몸에서 흘려나오는 것을 막혔든지 부정한즉 그의 침상에 접촉하는 자는 그의 옷을 빨고 물로 몸을 씻을 것이며 저녁까지 부정하니라. 유출병이 있는 자의 몸에 접촉하는 자는 그의 옷을 빨고 몸을 씻을 것이며 저녁까지 부정하리라. 유출병이 있는 자가 탔던 안장은 다 부정하며 그의 몸 아래 닫았던 것에 접촉하는 자는 다 저녁까지 부정하며 그런 것을 옮기는 자는 그의 옷을 빨고 물로 몸을 씻을 것이며 저녁까지 부정하리라. 아멘. 옆 사람에게 인사합시다. 오늘도 승리합시다. 오늘 하나님 말씀은 유출병의 정결 의식입니다. 십삼 장, 십사 장은 나병에 대해서 나병의 발병 과정들과 정결법, 어떻게 하는 나병이 치유된 사람은 정결법. 오늘 십오 장에는 유출병에 관한 부분들이, 유출병 그 말은 피가 흐르다는 뜻이 있습니다. 몸에서 피나 고름이 흐르는 것인데 이것은 하혈하는 병입니다. 그래서 이 남자들은 임질이나 매독, 그리고 여자들은 생리적인 현상이나 혈류증. 그런데 어떤 현상에서 나타나냐면은 음탕이나 방탕한 생활을 통해서 나타난 일들입니다. 그래서 본문에 보면은 어떤 의학적이라기보다도 신앙과 종교생활, 즉 믿음으로 사는 사람들은 정결해야 된다, 깨끗해야 된다. 이것이 가장 중요한 핵심입니다.
그래서 이 병은 남녀에게 오는 병입니다. 보면은 삼십삼 절 십오 장, 십오 장 끝절입니다. 보면은 불결기에 앓는 여인과 유출병이 있는 남녀와 그랬습니다. 그러니까 남자들뿐만 아니라 여자들. 그래서 이, 이런 현상들이 지금 나타납니다. 근데 성경에 보면은 혈루증 여인이 나옵니다. 이 마태복음, 마가복음, 누가복음 세 군데 나오는데, 특히 마태복음에서는 열두의 혈루증 앓는 여인이 있었는데 예수님 뒤 옷자락만 만져도 낫겠다는 그 믿음을 가졌을 때 구원 얻는다는 거. 그랬을 때 예수님 뒤에서 옷자락을 만집니다. 보면 우리가 본문을 열 절 읽었습니다만은 여기 보면은 이 유출병을 앓는 여인은 어떤 사람하고 접촉하거나 닿으면 안 되게 되어 있습니다, 지금. 그런데 이 여인은 아, 내가 예수님 옷자락만 만지면 낫겠다는 믿음, 확실한 믿음, 생명을 걸고 주님을 만나러 갑니다. 그래서 옷자락을 만져서 혈류 근원이 말랐습니다. 예수님께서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느니라 그랬을 때 즉시 나섰다는 겁니다. 그런데 자, 마가복음은 좀 과하게 나옵니다. 많은 의사에게 괴로움을 당하고 물질을 허비하는데도 효험이 없었다. 더 지금 병이 낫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예수님 소문 듣고 옷자락을 만졌더니 나섰다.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 유출병은 그 남녀 생식기에 관련 부분들인데 하나님의 뜻에 어긋났을 때 성적 타락으로 오는 현상들이라고 그랬습니다. 더 나아가서 하나님의 창조 사역, 하나님은 남자와 여자를 만들고 생육하고 번성하며 다스리도록 살라했습니다. 그래서 이 남녀를 통해서 생명이 탄생된데 이 생명을 탄생하는 저해 요인이 바로 이런 병들입니다. 그래서 이것은 하나님의 징벌 이렇게 표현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반드시 정결예식을 갖춰야 됩니다. 거룩한 믿음의 사람으로 우리가 죄를 지었을 때 그냥 맨날 며칠 가면 죄가 끝난 것이 아니고 죄를 지으면 반드시 회개하고 자복해야 됩니다. 회개. 그래야만이 그 죄가 정결하게 씻어지는 겁니다. 내가 알고 있는 것, 아, 내가 죄인이다, 이것만이 아니라 입술로 자백하고 고백했을 때입니다. 믿음으로 살아간 하나님의 자녀들은 우리는 이 거룩하라고 하나님 말씀합니다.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하라. 이 말씀을 하나님이 꾸준히 말씀을 합니다. 오늘날 우리도 동일합니다. 우리를 뭐라고 부르냐면은 성도라고 부릅니다. 성도란 게 바로 거룩한 사람, 구별된 사람입니다. 그래, 세상 사람들이야 어쨌든 우리는 하나님 보시기에 합당하지 못한 일을 했다면 반드시 회개해야 됩니다. 정결 예식이 있어야 되죠. 그래야만이 온전한 몸을 가지고 온전한 의로운 믿음의 삶을 살고 하나님 보시기에 합당한 자녀로서 인정을 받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의로운 자, 의롭다 그 말은 올바르다, 죄가 없는 믿음의 사람들을 상징하는데 우리 자신들의 마음으로 생각으로 얼마나 많은 죄악을 짓고 살고 있습니까? 그런데 예수 그리스도 보혈, 예수 피로 더 나아가서 하나님의 은혜로 의롭담을 받았느니라 이렇게 말씀을 합니다. 이런 말을 마음에 새기면서 하나님 더 가까이가 믿음으로 승리하는 여러분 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이 절에서 쭉 십이 절까지는 남자에 대한 유출병, 그리고 뒤에 이제 보면은 십구 절에서 쭉 보면은 여자들의 유출병 두 부분으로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먼저 남자들의 유출병인데 유출병이 어떻게 취급을 하는가? 이 병에 걸린 사람들 십오 장 이 절입니다. 이스라엘 자손에게 말라 이르라. 누구든지 그 몸에 유출병이 있으면 그랬습니다. 그 유출병으로 말미암아 부정한 자라 그랬습니다. 부정한 자라는 뜻은 더러운 뜻입니다. 더러운 자. 아, 저 사람은 더러운 자. 부정한 이유가 방금 말씀드렸죠. 이 방탕한 성생활의 결과입니다. 인간의 부패적인 행위의 그런 결과들인데 이를 통해서 일어난 일이기 때문에 부정한 것이 이렇게 말합니다. 유출병의 상태가 삼 절 보면은 그 유출병으로 말미암아 부정함이 이러하니 그 몸에서 흘러나오든지 피가 흐르든지 아니면은 몸에서 흘러나오는 것이 막혔든지 이게 지금 병이다 그 말입니다. 이런 두 상태로 나타나게 됩니다. 지금. 그러면은 자, 이러한 사람들이 사회생활을 할 때 어떤 제한을 받는가? 오 절부터 쭉 나옵니다. 보면은 먼저 눕는 침, 침상 오 절입니다. 그의 침상에 그 사람이 잠자는 침상, 침상 눕는 침상은 다 부정하고 그가 앉았던 자리도 다 부정하고. 여러분 이렇게 살면 어떻게 살겠습니까? 세상 사람들로 하여금 어마어마하게 많이 지금 격리를 당하는 상태입니다. 아, 이 사람은 접촉하는 거, 이거 어디 앉아있는 자리, 어디 가서 앉아있는 자리, 그 자리도 부정합니다. 그리고 이제 육 절 보면은 유출병 있는 자가 앉았던 자리, 방금 말씀드렸죠. 그 다음에 이 칠 절, 유출병 있는 자가 몸에 접촉하는 자는, 그 사람과 사람 악수를 한다거나 접촉하는 자는 그의 몸을 빨고 물로 몸을 씻을 것이며 저녁까지 부정하니. 이 지금 후렴 단어가 계속 나옵니다. 보면은요. 왜 그러냐면은 그만큼 거룩해야 된다. 믿음의 사람들은. 그리고 우리 죄악이라고 하는 것은 또 굉장히 많이 전염성이 있다는 겁니다. 이 사람이 죄를 지면 다른 사람과 같이 전염성, 이런 것들을 상징하고, 그리고 이 모든 것들은 하루로 끝나라. 하루로. 왜냐하면은 이 저녁까지 부정하니라. 히브리 사람들의 날짜 개념은 저녁부터 하루가 시작되거든요. 그러니 그 모든 것들을 보면은 이제 하루 그때 했던 일은 그날로 전부 끝나고 그 다음 날은 정결하게 살아가라. 이런 의미가 있습니다.
팔 절 보면은 침을 뱉었습니다. 그 사람이. 그러면은 그 침을 뱉은 침을 튄 자리도 옷을 빨고 물로 씻을 것이요. 이 모든 부분들 수많은 제한이 갑니다. 그래서 우리 믿음의 사람들은 시편 일 편 일 절 말씀과 같이 복 있는 사람은 악인의 꾀를 쫓지 않고 죄인의 길에 서지 않고 원만한 자들과 자리를 같이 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오직 우리가 해야 할 것은 하지 말 것만 아니라 여호와 하나님 말씀을 주야로 묵상하라고 그랬습니다. 이랬을 때, 이런 결과가 됐을 때 하지 말 것은 않고 하나님 말씀을 순종했을 때 그는 시냇가에 심은 나무가 철을 따라 열매를 맺듯이 그가 하는 모든 일이 다 형통하리로다. 그래 믿음으로 온전한 삶을 살기 위해서는 우리는 수많은 하나님 말씀을 듣고 묵상하면서 하지 말 것은 안 하고 해야 할 것은 해야 하는 겁니다. 그것이 바로 우리 믿음의 사람들의 분별력, 이런 어떤 의미로 결단이 있어야 된다는 겁니다. 해야 할 것은 하나님 말씀으로 우리에게 주신 것은 그건 해야 됩니다. 우리에게 많은 어려움이 있고 힘든 일이 있다 할지라도, 넘어야 할 산이 있다 할지라도 그것은 여러분 해야 됩니다. 그러나 하지 말 것은 수많은 사람들이 칭찬하고 나에게 유익이 되고 좋은 일을 하더라도 하나님께서 원하지 않는 일은 안 하는 것, 이것이 바로 하나님 우리에게 주신 은혜입니다. 그래서 취사 선택을 우리는 잘 해야 돼요. 잘 해야 됩니다. 하나님 말씀을 듣고 성령께서 여러분의 마음을 위로하고 성령께서 여러분의 마음을 만져주었을 때 이 모든 일을 우리가 행할 수가 있습니다. 왜냐하면은 성령의 열매는 갈라디아서 오 장 이십이 절 보면은 마지막에 아홉 번째 열매가 절제의 열매가 나옵니다. 수많은 은혜가 내게 있다 할지라도, 내가 많은 것을 알고 있다 할지라도 절제가 되지 않으면 참 이건 어려워요. 아무리 좋은 승용차라 하더라도 브레이크가 고장나면은 그 차는 타고 나가면 큰일 납니다. 왜요? 이 신호등이 걸리면은 아니면은 사람이 가거나 속도를 내야 할 때 내고 줄이고 할 그런 제어 능력이 있어야 되는데 제어 능력이 없으면은 큰일 납니다. 빨간불인데 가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난리 나는 거예요. 사고 납니다. 우리도 하나님 말씀에 하지 말라는 것들, 하나님이 바로 원치 않은 것들, 이 일을 하다 보면은, 제어하지 못하다 보면은 사고가 납니다. 거기에 어려움이 생기는 겁니다. 때문에 우리 하나님 말씀을 잘 듣고 하나님 우리의 마음에, 우리 심령에, 우리 생각에, 우리 언어에 브레이크를 좀 잘 하나님 수리해 주시라고 기도하셔야 됩니다. 어떤 환경과 여건에서 우리가 해야 할 언어 아니면은 더 나아가서 우리가 해야 할 일들, 믿음의 자녀로서 이것을 분별할 수 있도록, 때에 따라서는 알고 있지만은, 생각은 하고 있지만은 이것이 생각을 하는데 마음의 제어가 되지 않아서 행하는 일들이 있을 수도 있습니다. 이럴 때마다 믿음의 자녀로서 온전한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해달라고 끊임없이 우리는 못합니다.
환경이 변하면 사람은 육신적인 마음을 갖고 있기 때문에 갑자기 일어난 일에 힘듭니다. 그러나 성령께서 마음을 붙잡아 주시면은 은혜로 모든 것을 승리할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탔던 안장, 그리고 물로 손을 씻은 자는 다른 것을 만지, 만지면은 물로 손을 씻지 아니하고 반드시 손을 씻, 십일 절 말씀 봅니다. 요출병이 있는 자가 물로 그 손을 씻, 씻지 아니하고 아무든지 만지면은 그 자는 그의 옷을 빨고 물로 몸을 씻을 것이며 저녁까지 부정하라. 그 날에 정결하게 모든 일들을 해결하라 그 말입니다. 믿음의 자녀들이 하나님 말씀을 들을 때 우리 자신이 하나님 보시기에 합당하지 못한 일을 행할 그런 생각날 때가 있습니다. 말씀 묵상하다 보면 아, 이거 나 잘못했구나. 전에는 그걸 몰랐는데 아니 기억나지도 않습니다. 그런데 하나님 말씀 묵상하다 보면은 그런 일들이 가끔 떠오르거든요. 이럴 때마다 어때야 되겠습니까? 하나님, 참 우리가 믿음이 부족했습니다. 바울 사도와 같이 내가 이 핍박하고 포행자고 악한 사람이 됐던 것은 알지 못하고 행했다고 그럽니다. 나에게 충성되게 여겨 직분 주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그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면서 그럼 왜가 내 전에 그런 행동을 했을까? 알지 못하고 알지 못하고. 즉 믿음이 부족한 상태에서 그런 일들이 바로 있는 것입니다. 때문에 그 모든 것들을 우리는 끊임없이 하나님 말씀 묵상하며 믿음으로 나갈 수 있는 것. 그래서 손으로 물로 손을 씻지 않고 다른 것을 만지면은 안 된다 그 말입니다. 그리고 질그릇을 만졌을 때 의미가 있습니다. 십이 절 보세요. 요출병 있는 자가 만질 질그릇을 깨뜨리고 나무 그릇은 다 물로 씻을지라. 질그릇, 왜냐하면은 질그릇에 유황 같은 것을 바르면은 속에 다른 어떤 것이 스며들지 않는데 그냥 질그릇만 되는 것은 속으로 스며든답니다. 여러분 그거 들어봤죠? 이 항아리가 숨을 쉰다는 거. 그렇기 때문에 이 지금 요출병 있는 자가 만지면은 그 병이 스며들기 때문에 그 항아리는 깨버려야 된다고 말이에요. 그러나 나무는, 나무는 바로 이 병균이 안에 그냥 들어가지 못하기 때문에 깨끗이 철저하게 씻으면은 새롭게 쓸 수가 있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어때요? 얼마나 구별되는 것을 확실히 하는가. 세상에 그릇도 씻으면 될 텐데 그릇도 사람 손으로 다 하면은 속에 조금이라도 부정한 것이 들어갈까 봐 깨버리라 그 말입니다. 하나님은 여러분 우리가 살아가는 삶 가운데 이렇게 믿음의 자녀로서 거룩한 삶을 살기를 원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이런 말씀 묵상할 때마다 이 생각해야 됩니다. 아, 우리는 믿음의 자녀들, 거룩한 자녀들, 우리 살아가는 삶은 이렇게 살아가야 되겠구나. 이런 마음을 가져야 됩니다. 그리고 요출병이 나섰습니다. 깨끗해지면은 그냥 깨끗해지는 것이 아닙니다. 정결 예식을 반드시 지킵니다. 이것은 다시 이런 일을 하면 안 된다는 겁니다. 십삼 절.
유출병이 있는 자는 그의 유출이 깨끗해지거든 나섰습니다. 그가 정결하게 되기 위해서는 이레를 센 후에 옷을 빨고 흐르는 물에 그의 몸을 씻을 것이며 그러하면 그가 정하리라. 이레 그리고 팔 일 되는 날 바로 예식을 합니다. 십사 절 여덟째 날에 산비둘기 두 마리나 집비둘기 새끼 두 마리를 자기를 위하여 가져다가 제사장에게 준다고 말입니다. 이 분명히 물질을 드리면서 바로 정결 예식을 하는 겁니다. 제사장에 가서. 이만큼 바로 하나님께서는 그냥 우리가 잘못된 일을 했을 때 그냥 넘어가는 것이 원치 않습니다. 반드시 믿음의 자녀들이 하나님 보시기에 합당하지 못한 죄를 지었을 때 이게 마음에 생각나면은 입술로 고백해야 됩니다. 반드시 회개해야 돼요. 요한일서 일 장 구 절에도 자백하고 고백하면은 미쁘시고 의로우신 하나님께서 모든 죄를 사할 것이다 그랬습니다. 자백하고 고백이라는 단어가 나옵니다. 우리 입술로 회개해야 됩니다. 생각만 하고 있으면 안 됩니다. 우리 하나님 잘못했습니다. 용서해 주세요. 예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이렇게 입술로 고백하라는 겁니다. 우리가 구원도 마찬가지입니다. 마음에 믿어 의에 이르고 입술로 시인하여 구원 받느니라 그랬습니다. 그래서 예수 영접시키지 않습니까? 입술로 고백하세요. 아멘하세요 하는 것들이 그런 일입니다. 보면은. 그러면서 동물 두 마리 가지고 정결 예식을 하는데 제사장에 드립니다. 그러면은 제사장 그것을 어떻게 할 것인가? 십오 절 제사장은 그 한 마리는 속죄로 다른 한 마리는 번제로 드려 그의 유출병으로 말미암아 여호와 앞에서 속죄할지니라. 제사장이 한 마리는 속죄물, 유출병으로 인해서 불결한 죄 용서받기 위해서 드리는 바로 예물의 속죄물입니다. 그리고 번제는 하나님을 향한 감사 헌신, 이것이 나타납니다. 이렇게 잘못된 죄를 지었는데 하나님, 내가 속죄물을 드림을 통하여 번제를 드림을 통하여 이제 모든 것이 정결하게 되었으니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충성 헌신하겠습니다. 이런 의미가 포함되어 있는 것입니다. 보면은. 그런데 모든 사람들은 하나님께 드리는 물질은 힘 미치는 대로라고 그랬습니다. 그 사람의 의지에 따라서 행하게 되는 것입니다. 자, 그러면은 여인의 유출병입니다. 십구 절 봅니다. 어떤 여인이 유출을 하되 그의 몸에서 그의 유출이 피면은 이레 동안 불결하니 그를 만지는 자마다 저녁까지 부정할 것이다. 칠 일 동안. 그래서 이 어떤 의미에서는 생리현상을 부정으로 간주한 이유도 있습니다. 그 이유가 자녀 출산과 관계됩니다. 하와가 범죄를 통해서 우리 여인들이 왜 바로 잉태와 해산의 고통을 가게 됩니까? 하와 범죄 결과입니다. 이런 의미가 있다는 겁니다. 그가 누웠던 자리, 그 앉았던 자리 다 부정하다고 그럽니다. 동일합니다. 유출병하고 보면은 남자 유출병 했죠. 그리고 그의 침상을 만지거나 앉은 자리를 만지면은 옷을 빨고 몸을 씻고 저녁까지 부정하다. 그리고 유출병의 정결례도 있습니다. 분명히 여인 유출병도 동일합니다. 자, 이십구 절입니다. 그는 여덟째 날에 똑같아요. 산비둘기 두 마리나 집비둘기 두 마리를 자기를 위하여 가져다가 회막문 앞에 제사장이 가져갈 것이요. 반드시 물질을 드립니다. 이렇게. 그냥 몸만 와서 회개가 아니라 반드시 물질을 드리고, 그 다음에 삼십 절 제사장은 한 마리는 속죄물, 다른 한 마리는 번제물로 드려 바로 유출로 부정한 여인을 위하여 여호와 앞에 속죄할 것이다. 반드시 죄는 사한다. 우리가 이런 말씀은 하나님과 우리 사이 관계에 있어서 내가 잘못했을 때 그래 얼마나 좋습니까? 예수 그리스도께서 단번에 어린 양 희생제물로 십자가의 죽으심을 통하여 우리의 속죄물이 되셨습니다. 우리는 이런 동물이나 이런 바로 이것을 드릴 것이 아니라 우리 마음으로 입술로 고백하며 자백할 때 그 많은 죄악들이 정결하게 씻어진다고 성경은 말씀합니다. 이런 그야말로 은혜로운 시대에 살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는 우리 믿음의 사람들은 반드시 세상 사람들과 동일하게 취급하며 살아가서는 안 된다는 겁니다. 왜요? 거룩한 믿음의 자녀들이기 때문에. 그러면 왜 이런 정결례를 했을까? 이런 왜 정결례를 했을까? 그 이유가 삼십일 절 이 말씀을 읽게요. 시작. 너희는 이와 같이 이스라엘 자손이 그들의 부정에서 떠나게 하여 그들 가운데 있는 내 성막을 그들을 더럽히고 그들이 부정한 중에서 죽지 않도록 할지니라. 두세 가지 이유입니다. 그러면 왜 이렇게 이런 죄를 지었을 때 정결례를 하는가? 첫째가 부정에서 떠나게 하기 위해서. 어떻습니까? 거룩하게 살기 위해서, 정결하게 살기 위해서. 그래서 정결례식 한다는 겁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는 성막 내에서나 그들이 더럽히고 그 부정한 중에 죽지 않게 하기 위해서 생명을 살리는 일입니다. 즉 말하면 하나님의 자녀들을 보호하기 위해서, 우리 예수님 말씀하셨듯이 믿음의 자녀들은 세상 살면서 세상에 빛이 되고 소금이 되는 하나님의 자녀로서 삶을 살아가야 된다는 것입니다. 우리 삶이 그냥 믿음 안에 사는 하나님의 자녀, 구원받는 하나님의 자녀, 그냥 나는 예수 믿고 천국 갑니다, 이런 바로 단편적인 의미보다도 예수 믿고 구원받는 여러분의 삶이 이제 예수 믿고 구원받았으니까 오늘 하루도 구원받는 믿음의 자녀로서의 삶, 이 열매, 거룩한 삶, 빛이 되는 삶, 소금이 되는 삶, 하나님이 기뻐하는 삶, 이런 바로 믿음의 삶을 살기 위해서 하나님이 이 하루도 우리에게 허락해 주신 하루입니다.
때문에 우리 가정, 직장, 사업장 모든 일터에서 우리 생활이 세상 사람과 같이 살지만은 우리는 뭔가 모르게 구별된 믿음의 자녀로서의 빛이 되고 소금이 되는 하루가 되어져야 될 줄로 믿습니다. 이것이 간접적인 전도고 이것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그 직장, 그 가정, 그 일터를 주신 일이 바로 이것 때문입니다. 오늘 하루도 믿음의 자녀들로서 똑같이 살지 말고 뭔가 모르게 구별된 믿음의 삶을 살아가라는 겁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힘 주시고 능력 주셔서 이 하루도 여러분이 이런 삶을 사는 축복된 하루가 될 줄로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드립니다. 이 하루도 하나님 우리에게 귀한 하루 허락해 주시고 말씀 묵상했습니다. 믿음의 자녀들 거룩하게 살라고 은혜 주셨사오니 어떤 환경에 다가온다 하더라도 하나님, 하나님의 자녀로서의 가치관을 가지고 살아갈 수 있도록 은혜를 내려 주시옵소서. 우리의 정체성을 바로 알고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들입니다. 모든 죄 사함받는 의로운 믿음의 자녀들입니다. 오늘 하루도 믿음의 자녀로서의 바로 살아가는 삶이 능력 있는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주여 성령 하나님께서 믿음의 자녀들을 붙잡아 주시고 힘과 권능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물질드립니다. 지삼수 안수집사님 바로 물질도 영육간의 강건함을 주세요. 최하람 학생 동일한 기도 제목, 장효자 권사님 영육간의 강건함을 주세요. 하나님 한 가정 물질드립니다. 마음과 정성으로 강건한 삶을 살아갈 수 있는 힘과 능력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